자, <laughs> 왜 오늘 피팅샵, 제 개인용 피팅샵에 여러 가지가 많이 와서 저기는 이제 <laughs> 요건 전부 다 제 아이언 제 거고, 저기도 잔뜩 있고, 예.
좀 이따가 왜
<laughs> 드라이버 뭐 제 장비고, 요거는 이제 오늘 온 제일 기대되는 피팅 장비가 나왔습니다. 네, 골프웍스에서, 골프 메카닉스에서 나오는 여기 길이 자랑 로프트 라이 각도 측정기도 되고, 요 각도기 있고 로프트 라이 측정기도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립 스테이션, 여기 샤프트 달아가지고 그립도 끼우기 쉽게, 그래서 장비를 이제 피팅도 이제 제대로 전문적으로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장비를 하나씩 드리고 있네요. 그래서 요염스님이 요 피팅 테이블도 하나 주문해 주시고 감사합니다. <laughs> 여기는 이제 샤프트 <clears throat> 예. 에폭시 바르기 전에 여기 사포질하는 거. 예. 그래서 이제 피팅도 공부를 좀 제대로 해서 여기 이제 저희 이제 연습실 오시면은 자기 아이언이나 뭐 드라이버나 전부 피팅도 가능할 정도로 all <clears throat> around 이제 다 가능한 그런 연습실이, 밖에는 이제 스크린 열심히 이제 스크린 치시는, 어우 <laughs> good 뒷땅. <laughs> 예, 그래서 예, 저기는 아일랜드, 예, 뭐 식사도 가능하고, 그래서 여기는 골프만 연습하기보다는 다들 같이 어울리는, 그리고 뭐 <clears throat> 자기 채도 점검도 가능하고, 그래서 여러 가지 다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, 이거 궁금하다. 빼보자.
이거 여기 붙였으면 좋겠는데.
어?
예, 예.
내가 거기?
여기 기계 여기 말고 그거 아니에요?
그래, 내가 붙여줄게.
아니, 그래야 이게 안 움직이는 게 안 편해.
응? 아, 붙여줄게요.
아, 내가 모르겠는데 자기가 편한 대로 쓰세요.
그래, 알았어, 알았어.
콘센트 하나 정도는 빠져 있어야. 그리고 여기는 여기대로 콘센트 빼놨으니까 쓰고. 아. 왜 빠는 근데 잠깐 찍어.
뭐야?
딱 얼마 예쁜데.
뭐라고?
딱 얼마나 예쁜데.
아빠는 아까 다 찍어놨지. 또 찍어야지.
찍고 말이야.
찍어놨대.
요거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나 보자. 요거는 요걸 세우는 거네. 여기에 있는 건가? 오, 이거 되게 기네. 오, 길이죠.
거기 설치할 수 있어요?
할 수 있습니다.
예쁘게 잘 되면 좋겠다. 내가 조립도 다 했디.
그래요.
짠 하고 보여주고 싶어서.
아, 이게 육각 그게 있어야 돼. 육각이 얘네들은 안 넣어줬나?
몰라, 나는 거기 있는 거 그대로 다 뒀는데 뜯지도 않았어.
그래, 알았어. 자, 제 첫, 뭐 처음은 아니죠. 저 스윙에이트랑 이런 거 다 있으니까. 그래도 측정 장비, 산 거. 이제 제 아끼는 이제 브루트 드라이버 측정을 한번 해봐야겠네요. 잘 나올라나? 이게 7.5도에 샤프트 길이를 한 47인치 정도로 해놨는데, 오, 이야, 이렇게 눌러서 끝에 맞추고, 끝에 맞추고, 그러면 요거를 세워야 돼. 일자로 세워서 측정할 때 각이 이 각도가 딱 있던데 90도로 해야 되나? 일단은 90도로 해서 맞춰. 90도로 해서 그러면은 맞춰서 그러면은 47인치, 47인치 나오고 로프트 각도가 요거를 이렇게 재는 건가? 와, 헷갈리네요. 처음 쓰니까. 90도. 요걸 딱 대고 이렇게 딱 맞았을 때 1, 2, 3, 4, 5, 6, 5. 와, 진짜 정확하네. 7.5도네. 딱 이렇게 딱 맞추면 1, 2, 3, 4, 5, 6, 7. 딱 7.7에서 8도, 7.5도. 그래도 뭐 전문 측정 장비에 비해서는 뭐 정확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 길이도 잴 수 있고 로프트 라이 각도 잴 수 있고 그립도 끼우기 쉽고 아무튼 좋네요. 이렇게 하나 둘 개 피팅 장비를 사서 나중에는 여기서 진짜 뭐 다른 어디 가서도 안 부럽게 피팅 장비도 갖다 놓으면은 여기 오시는 분들이 이제 다 자기 클럽도 이제 보통 클럽을 사면은 로프트 라이 각도 이렇게 다 나와 있지만 그게 정확하게 떨어지는 그렇게 만들어 놓은 업체는 별로 없거든요. 예, 그래서 특히 대형 업체 뭐 테일러메이드나 타이틀 뭐 이런 거 다 좋다고 사지만은 결국 받아봐서 재보면은 뭐 로프트가 46도짜리가 뭐 44도가 돼 있을 때도 있고 편차가 1, 2도 차이가 나거든요. 그래서 자기는 이상하게 몇 번은 거리는 안 나는데 왜 안 나는지 모르겠다 싶으면 로프트가 누워 있는 경우도 있고, 이상하게 뭐 8번보다 7번이 너무 나간다 그러면 7번이 로프트가 세워져 있는 경우도 있고, 그다음에 라이 각도는 대부분의 뭐 우리나라 채를 사면 대부분이 약간 세워져 있거든요. 예, 세워져 있으면 감기는 게 있으니까 뭐 그런 것들 감기면은 라이 각도 조금 내려주면 안 감기니까 뭐 그런 것들에서 여기 이제 저희 이제 아마추어를 위한 골프 클리닉 오시면은 자기 채도 제가 점검을 해드리니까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, 요런 것들도 한번 하면 전부 다 돈이거든요. 라이 각도 하나 꺾는데도 10,000원에 뭐 그립 한번 가는데 다 하는데 그거는 뭐 제가 뭐 어느 정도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런 면에서는 되게 좋겠죠. 이게 저도 이제 피팅 공부도 많이 해봐서, 여기 있는 채들 막 제가 조립하고 뭐 다 측정해보고 그렇게 하면서 저도 많이 공부를 해서 조금 더 정확한 채를 만들어 드릴 수 있게 노력을 해봐야죠. 아무튼 제 장비가 하나 생겨서 전 장비병이 있어서 되게 좋네요. 좋다.